소장님, 맞나요?
네. 네.
소장님 표정이 이미 저를 이제 제자로 두겠다는 <laughs> 이제 확신을 가지신 것 같아요.
이 LG 이노텍 이 기업을 딱 가지고 나왔을 때 저는 이 기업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LG 이노텍. 왜?
찌찌뽕.
왜?
아.
메타버스 이 사업 때문에요?
메타버스 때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메타버스도 메타버스인데, 그러니까
메타버스 때문이 아니래.
나도 그거에 꼭 그건 아니야.
<laughs>
뭐야?
이 LG 이노텍이 성장을 앞으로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네. 뭐예요?
이 LG이노텍은요, 메인을 만들진 않지만 이 메인에 들어가는 정말 우수하고 특별한 어떤 모터, 센서, 뭐 이런 감지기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 부품들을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요.
아, 알짜배기네.
알짜배기예요. 그래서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사실은 망할 일이 없어요.
오.
그 회사들이 망하지 않는 한.
망할 일이 없다.
근데 다만 최근에 소비 감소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런 글로벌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판매세가 좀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LG이노텍도 같이 마찬가지로 조금 줄고 있습니다.
줄어들고. 그냥 같이 줄어드는 것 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래 불투명하진 않아요. 아까 우리 서경석 씨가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단기적으로 보유할 종목은 아니에요. 좀 장기적으로 보고 보유를 하고 간다면 5년 뒤에 자기 자신을 칭찬할 수 있는 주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 그때 잘 샀다.
오.
굉장히 뭐 튼튼하다, 튼튼하다.
오.
자, 메타버스 공간에서 회의하고 녹화까지 할 날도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 시장에 대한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 지금 바로 휴대폰 열고 카카오 채널 통해서 주식이 머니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 홍주원 소장이 여러분의 질문에 성심성의껏 답해드립니다.
확장현실 헤드셋 시장이 5,700만 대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답니다.
와, 거의 두 배.
와.
최근에는 메타에서 스마트 글라스라는 거를 출시를 했다고 해요. 애플도 여기에 지금 출사표를 던졌어요. 15년 만에 지금 재진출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오.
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홍주원 소장이 선택한 두 번째 힌트를 공개합니다.
아, 재밌겠다.
이상한 것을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아니에요. 아, 진짜로 이제, 아니.
얼굴 왜 빨개지세요? <laughs>
스마트한 투자자라면 시장의 이슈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돈이 되는 이슈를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 돈 이슈?
돈 이슈.
돈 이슈.
첫 번째 돈 이슈입니다. 자, 메타버스의 중요한 요소, 가상현실 빼놓을 수 없죠. 여러 기업들이 VR을 이용한 헤드셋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앱, 3, 이 대격전이 예상이 되는데 이 메타버스 헤드셋 전쟁, 자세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메타가 이번에 퀘스트 3라는 것을 발표를 했어요. 네. 이 퀘스트 3가 뭐냐면은 가상현실에서 쓸 수 있는 헤드셋인데 이 메타가 요번에 이거를 좀 출시를 하면서 시장에서 좀 선풍적인 인기를 좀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게 그거 말고도 또 다른 이슈가 하나 있었어요.
뭐예요?
원래는 중국이 2009년도에 메타의 접속을 차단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업을 실질적으로 철수를 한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지금 중국이 받아줬단 말이에요. 15년 만에 지금 재진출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오.
오.
그리고 또 중국의 IT 공룡 회사인 텐센트 홀딩스와 가격이 저렴한 VR 헤드셋을 판매하기 위해서 예비 계약을 체결했다고 해요.
근데 이걸로는 영화도 완전 실감나게 볼 수 있고 다양하게 게임도 하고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아유, 그러면 남자친구도 사귈 수 있고.
예.
어머나, 어머나, 500기가 얼마나 그? 나는 128기가 모자랄 것 같아.
그래서.
아니 근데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이 헤드셋 얘기 들으니까 나 왜 이렇게 갑자기 설레?
왜?
사랑이 어디, 국경이 어딨어, 뭐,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이제 그러면 헤드셋으로 정말 리얼하게
시간이 어딨어, 뭐, 그럴 때, 와, 가상으로 또 만나는구나.
같이 이제 아니에요.
이상한 거 좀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아 진짜로 이제 아니 요즘 영어 배우는 이유, 이 국제 연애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얼굴 왜 빨개지세요? <laughs> 아, 네.
걔네들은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는데요? <laughs> 곽현화 씨를 안 만나기 위해서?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이거 너무 기대돼요. 이 VR 시장 이런 식으로 따지면 정말 시장이 엄청 커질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사실은 애플도 여기에 지금 출사표를 던졌어요. 애플 비전 프로라는 헤드셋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이제 칩세트 강자인 퀄, 그리고 제품 리더인 삼성전자, 그리고 운용 체계를 잘할 수 있는 거의 뭐 조합이 아주 좋죠.
어마어마한데요?
예.
네.
최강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강이네, 최강.
그러니까 이 세 기업이 만나서 이 만들어낼 이 메타버스 헤드셋이 저는 굉장히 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계속 얘기를 하면서도 이게 확장 현실, 이게 어느 정도의 현실이고 어떤 내용인가를 조금만 좀 정의를 좀 부탁드릴게요.
확장현실이라는 건요, 엄청 대단한 게 아니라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요거를 통칭한 용어라고 보면 좋아요. 예. 그리고 시장 조사에 따르면요, 확장현실 헤드셋 시장이 2023년 기준으로 3,600만 대, 그리고 2024년 기준으로 5,700만 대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답니다.
와, 거의 두 배.
와, 저희가 초반기에는 이 휴대폰, 스마트폰 가지고 있는 사람 얼마 없다가 나중에는 전 국민이 거의 다 가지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어마어마한데 속도가.
그만큼 이 헤드셋도 퍼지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네네. 아무래도 이제 조금 스마트폰을 대체할 새로운 폼 팩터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그래요?
네. 달라요. 목적이.
목적이?
그럼요.
그래요?
휴대폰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어떤 사람과의 소통이라든지 아니면 뭐 필요한 걸 찾을 때 뭐 이럴 때 시간을 볼 때 이런 의미로
예. 네네네네. 예.
여기로 다 찾을 수 있잖아.
편리하면 아니지, 이거를 할 때는 아예 이 세계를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접속이라 그러죠.
그렇죠. 예.
접속 자체가 다른 거지.
예.
응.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왜 헤드셋이냐고요, 왜?
응?
아니, 되게 헤드셋을 써야 되고 막 답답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
아무래도 헤드셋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현실감 있게 다가가야 되기 때문인 거예요.
네.
예전에 왜 우리 영화관 가가지고 3D, 4D 영화 안 보신 적 없으세요?
맞아요. 3D 안경 들고 끼고.
근데 돈이 더 비싸잖아요.
맞아.
그럼 왜 비싼 돈 주고 그걸 봐요?
그래도 현실감 이거.
현실감 있게
현실감 있게 보기 위해서.
맞아. 아, 그 생각을 안 했구나, 나도.
네. 네.
근데 그거 쓰고 있는 사람 바깥에서 보는 건 되게 웃긴 거 알아요?
웃기죠. 네.
아, 그래서 그 영상들이 되게 많잖아요. 뭐 빌딩에서 떨어지는 영상 막 하고 막 이런 거.
예.
저도 그걸 해봤는데
예.
네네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진짜 그렇죠.
진짜로?
난간에서.
진짜?
와, 나 진짜
어떻게 해요? 난간에.
나도 그 풀땡 그걸로 해가지고 해봤거든요.
무섭더라고요. 네.
어떻게.
와, 정말 난간에서 이렇게 가다 발 헛디디면 그냥 떨어져요.
난간에서 어떻게 해?
근데 그 느낌이 와, 그게 똑같아.
그러면 어떻게 해? 재밌겠다.
둘이 이렇게 탁구 치는 거 이렇게 보면 되게 웃겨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두 사람 이렇게.
이거 쓰고.
아, 밖에서 두 사람들.
<laughs>
<laughs>